국제 유스호스텔증 기간 연장 이벤트. 이젠 유스호스텔과 함께 해보세요. 당신의 지친 일상, 여행을 떠나보세요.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과의 만남을 위해 코로나로 지친 생활을 뒤로하고 지금 바로 떠나자. 이제 다시 국제유스호스텔증으로 세계 여행을 떠나보세요. 미주, 유럽 등 세계 각국의 유스호스텔은 국제 유스호스텔증이 필수입니다. 유스호스텔과 함께하는 즐거운 여행의 시작. 한국 유스호스텔 연맹이 함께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